여러분, 이런 사람 주위에 꼭 한 명쯤 있지 않으신가요? 아무 때나 전화를 걸어 자기 할 말만 하고 끊어버리는 사람, 아니면 기분 따라 다른 사람을 비난하거나 함부로 판단하는 사람들 말입니다. 우리는 이런 상황이 반복될 때마다 속으로 아휴, 왜 저러지 하고 한숨을 쉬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사람들이 낯선 사람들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오히려 가족, 오랜 친구, 아니면 자주 만나는 모임의 멤버처럼 우리와 가까운 사람일 때가 많습니다. 이처럼 단순히 저 사람을 멀리해야지 하고 끝낼 수 없는 경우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은 무례한 사람들을 마주했을 때 흔들리지 않고 현명하게 대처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우리가 흔히 저지르는 실수 중 하나는 저 사람의 성격을 바꿔보자거나 시간을 들여 대화하면 달라질 거야 라고 기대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기대는 대개 무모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에너지를 소진시키고 스트레스를 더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보다는 효과적인 대처 방법을 배우고 실천하는 것이 훨씬 더 현명한 선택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무례한 사람들을 다루는 실전 노하우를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그렇다면 무례한 행동으로 우리에게 가장 큰 상처를 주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의외로 가족이나 친한 친구처럼 가까운 사람들이 그 주인공일 때가 많습니다. 그 이유는 이들이 우리와 가까운 사이인 만큼 자신의 행동을 우리가 당연히 이해하고 받아들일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너는 왜 아직도 일을 하려고 하니? 그냥 집에서 쉬지. 그 나이에 무슨 운동이야? 다치기라도 하면 어쩌려고. 이처럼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말들은 종종 가까운 사람들에게서 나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가족이니까, 오랜 친구니까라며 이런 말들을 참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계속 참기만 하면 그들은 자신의 말과 행동이 얼마나 큰 상처를 주고 있는지 깨닫지 못합니다. 특히 가족 관계에서는 이런 문제가 더 두드러집니다. 매일 얼굴을 마주하다 보니 서로에 대한 예의와 존중을 쉽게 잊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예전에는 식사하셨어요? 라며 따뜻하게 안부를 묻던 말이 어느새 그렇게 먹으면 혈압 올라요라는 잔소리로 바뀌곤 합니다. 물론 이러한 말들은 상대방을 걱정하는 마음에서 나온 것이겠지만 걱정돼서 하는 말이야 라는 핑계로 무례함이 일상처럼 자리 잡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종종 저 사람이 좀 더 이해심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바라지만 이런 기대는 오히려 더 큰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마음을 바꾸려 애쓰다 보면 대부분 실패하게 되고 결국 우리의 마음만 더 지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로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이 원래 그런 성향이구나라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이는 포기하라는 뜻이 아니라 현실을 있는 그대로 인식하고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기 위한 준비 단계입니다. 두 번째는 물리적인 거리를 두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매일 만나던 사람과의 만남을 주 일, 이 회로 줄이거나 매일 연락하던 친구와는 이틀에 한 번 정도로 연락 빈도를 조절해 보세요. 이런 물리적 거리두기를 통해 스트레스의 원인으로부터 자연스럽게 벗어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심리적 거리두기를 실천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상대의 말을 들으며 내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구나라고 인정하되 내 생각을 바꾸거나 상대의 결정에 무조건 따르는 상황은 만들지 않는 것입니다. 또한 상대의 무례함이 나의 가치를 흔들지 않도록 건강한 경계선을 설정하는 연습도 필요합니다. 처음에는 이러한 거리두기가 낯설고 어려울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이것이 얼마나 현명한 선택이었는지 알게 될 것입니다. 적절한 거리를 두는 것이 오히려 관계를 개선시키는 계기가 되는 경우도 많기 때문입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나의 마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가까운 사람이라고 해서 무조건 참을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의 평화로운 일상을 위해 때로는 용기 있게 거리를 둘 줄 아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제 무례한 사람들에게 단호하게 대처하는 구체적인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아니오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를 갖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이거 잠깐 도와줄 수 있으세요? 지금은 제가 바빠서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번 주말에 시간 괜찮으시죠? 죄송하지만 이번 주말에는 이미 다른 일정이 있습니다. 이처럼 간단하고 명확하게 거절하는 것이 왜 이렇게 어려울까요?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상대방의 기분을 배려하느라 애매하게 대답하거나 어물쩍 넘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런 태도는 오히려 상황을 더 복잡하게 만들 뿐입니다. 때로는 이렇게 되물어보는 것도 방법입니다. 왜 제가 그걸 해야 하나요? 이 질문은 상대방을 당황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무례한 요구를 하는 사람들은 대개 자신의 행동이 적절했는지 깊이 생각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단호하면서도 점잖게 대응하는 태도가 나를 지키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됩니다. 예를 들어, 이번 주말에 제 대신 당번 좀 해주실래요? 미안하지만 내가 왜 그걸 해야 할까요? 그냥 집에서 한가하실 것 같아서요. 이처럼 되묻기만 해도 상대방은 자신의 부탁이 적절했는지 돌아보게 됩니다. 여러분이 굳이 거절의 이유를 길게 설명할 필요는 없습니다. 단순히 죄송하지만 그건 어렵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나를 지키는 단호한 태도는 오히려 관계를 건강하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더 나아가 상대방의 부적절한 행동을 직접 지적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방금 하신 말씀은 적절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말씀하시면 대화하기 어렵겠네요. 이런 명확한 피드백은 상대방에게 경계선을 분명히 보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나를 존중하면서도 단호한 태도를 유지하면 상대와의 관계에서 더 건강한 균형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때로는 관계를 완전히 정리해야 할 순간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요즘 이를 흔히 손절이라고 표현하는데 이것은 실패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여러분의 마음의 평화를 지키기 위한 현명한 선택이라 할 수 있습니다. 모든 관계를 반드시 유지해야 한다는 부담감을 내려놓고 자신의 행복과 안정을 위해 결단을 내리는 것이 더 중요한 일입니다. 예를 들어 오랜 친구라도 계속해서 무례하거나 힘들게 하는 행동을 반복한다면 적당한 거리를 두어야 합니다. 이번에는 참석하기 어려울 것 같아 혹은 요즘 바빠서 자주 연락하기 힘들어라고 자연스럽게 선을 긋는 것도 방법입니다. 특히 봉사 모임, 교회, 동창회 같은 단체 활동에서는 더 분명한 태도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 부분은 제가 맡기에는 적절하지 않은 것 같네요. 다른 일로 바빠서 이번에는 함께하지 못할 것 같아요. 이러한 명확한 의사 표현은 자신을 지키면서도 상대방과의 건강한 경계를 만들어줍니다. 기억하세요. 우리의 삶은 우리가 주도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의 무례한 요구나 행동에 휘둘리지 마세요. 여러분에게는 아니오라고 말할 권리가 있고 그 권리를 행사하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결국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을 지키는 용기입니다. 여러분의 시간, 에너지, 그리고 평화는 소중하기 때문에 이를 지키기 위해 단호해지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이제 누군가 무례한 말을 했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냥 참고 지나가자라고 생각하시지만 이런 태도는 오히려 상황을 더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아직도 그렇게 하냐? 내가 다 답답하네. 아이고, 나이도 있으신데 그걸 아직도 모르세요? 그 나이에 그런 걸 한다고. 이런 말을 들었을 때 보통 두 가지 반응을 하게 됩니다. 하나는 조용히 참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감정적으로 맞받아치는 것입니다. 하지만 둘 다 상대방의 태도를 바꾸는 데는 큰 효과가 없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상대의 무례함을 차분히 지적하면서도 감정을 억제하며 대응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말해 볼 수 있습니다. 방금 하신 말씀은 저를 조금 무시하는 것처럼 들리네요. 그건 조언이라기보다는 지적처럼 느껴져서 불편합니다. 나이와 관계없이 서로 존중하는 대화를 하면 좋겠습니다. 이런 대응에서 중요한 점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상대방의 무례한 말을 구체적으로 짚어내기.
둘째, 그 말이 주는 감정적 영향을 명확히 전달하기. 셋째, 원하는 대화 방식을 제안하기. 특히 동창 모임이나 교회 같은 모임에서는 이런 대응이 유용합니다. 그 말씀은 다른 사람도 불편하게 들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에는 좀 더 긍정적인 이야기를 나누면 좋겠습니다. 가족이나 가까운 친구 사이에서는 이렇게 말해볼 수 있습니다. 자식이라도 이런 말은 좀 상처가 되는구나. 오랜 친구로서 존중하는 대화를 했으면 좋겠어. 이런 말은 좀 불편해. 만약 상대방이 무례한 태도를 계속 반복한다면 조금 더 단호한 태도가 필요합니다. 이런 대화는 나도 힘드니까 그만했으면 좋겠어요. 계속 이런 식이라면 저는 자리에서 일어날 수밖에 없겠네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일관성입니다. 한 번은 참았다가 다음에는 화를 내는 식의 대응은 오히려 역효과를 낳을 수 있습니다. 항상 침착하면서도 단호한 태도를 유지하세요. 또한 기억하세요. 무례한 말에 대응하지 않는 것은 평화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여러분을 더 만만한 대상으로 만들 뿐입니다. 적절한 대응은 결국 건강한 관계를 만드는 첫걸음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은 중요한 대화는 가능한 한 기록으로 남겨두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동창회나 계모임 등에서 논의한 사항이나 약속은 메모해두거나 필요한 경우 문자나 카톡으로 다시 한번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이렇게 하면 나중에 오해가 생기거나 문제가 발생했을 때 분명한 근거를 제시할 수 있습니다. 무례한 사람을 대할 때 가장 강력한 무기는 적당한 거리 두기와 무관심입니다. 자꾸 쓸데없는 참견이나 비난을 하는 사람이 있다면 굳이 감정적으로 대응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가벼운 웃음으로 넘기거나 대화를 짧게 마무리하며 상황에서 벗어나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독수리와 까마귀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까마귀는 독수리를 끊임없이 괴롭히며 쫓아다녔습니다. 그렇다면 독수리는 어떻게 대처했을까요? 절대 싸우지 않았습니다. 대신 더 높이, 더 높이 날아올랐습니다. 결국 까마귀는 그 높이까지 따라오지 못하고 지쳐 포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이야기의 교훈은 매우 단순합니다. 무례한 사람들에게 가장 효과적인 대응은 그들의 수준으로 내려가지 않는 것입니다. 그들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여러분의 관심과 반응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더 높은 시야와 마음가짐으로 나아간다면 그들은 더 이상 우리를 괴롭힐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지속적으로 무관심으로 일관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들은 점점 힘을 잃게 됩니다. 마치 산소가 없는 곳에서 불이 꺼지듯이 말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무관심은 단순히 무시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의를 지키고 품위 있는 태도를 유지하면서도 감정적으로 휘말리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신의 가치를 지키면서도 상대의 무례함에 휘둘리지 않는 태도가 진정으로 강한 대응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그 나이에 아직도 그걸 몰라? 아, 그런가요? 다음에 더 신경 써보겠습니다. 요즘 왜 이렇게 변했어? 그렇게 느끼셨군요. 혹시 제가 도와드릴 일이 있을까요? 이처럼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않으면서도 차분하고 품위 있는 태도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품위 있는 무관심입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여러분 자신의 삶에 더 집중해 보세요. 가까운 공원에서 걷기를 시작하거나 가벼운 체조를 해보는 건 어떨까요? 오래 하고 싶었던 취미를 새로 시작하거나 동네 문화센터에서 새로운 기술이나 활동을 배워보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중요한 것은 무례한 사람들에게 복수하겠다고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 시간에 자신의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드는 것이야말로 최고의 복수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요즘 많이 사용하는 카톡이나 밴드 등 에스엔에스도 주의하세요. 무례한 사람들의 게시물이나 소식에 신경 쓰지 말고 차단하거나 알림을 끄고 여러분의 휴대폰을 긍정적인 에너지로 채우세요. 그 누구도 여러분의 소중한 마음의 평화를 빼앗을 권리는 없습니다. 기억하세요. 무관심은 연습이 필요합니다. 처음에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모든 말과 행동이 신경 쓰이고 반응하고 싶은 충동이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심호흡을 하고 여러분의 목표를 떠올려 보세요. 나는 더 높이 날아오를 거야. 나는 내 삶에 집중할 거야. 나는 그들의 수준으로 내려가지 않을 거야. 이렇게 자신에게 집중하면서 무관심으로 일관할 때 놀라운 변화가 찾아올 것입니다. 여러분은 더 이상 그들의 말과 행동에 흔들리지 않게 될 것이고 그때 비로소 진정한 자유를 느끼게 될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바로 나 자신을 우선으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다른 사람들의 기대나 요구에 신경 쓰느라 정작 자신의 행복과 필요는 뒷전으로 미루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이런 경험 한 번쯤 있으시죠? 이번만 도와주시면 다른 사람도 다 하는 건데 당신이 안 하면 누가 하나요? 이런 말을 듣고 마지못해 네 라고 대답했다가 나중에 후회했던 순간들 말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달라져야 합니다. 나를 우선으로 생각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자신의 감정에 귀를 기울이세요. 가끔 느껴지는 찝찝한 기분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몸과 마음이 보내는 중요한 경고 신호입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 이렇게 요청할 때 다음 주 토요일에 우리 집으로 모여요. 준비 좀 도와주세요. 이 말을 들었을 때 속으로는 토요일엔 병원도 가야 하고 쉬고 싶은데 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기존에 나는 알겠어요. 뭐부터 하면 될까요? 라고 대답했다면 이제는 이렇게 말해보세요. 토요일은 일정이 있어서 참석하기 어렵겠네요. 다음에 꼭 도울게요.
작은 차이 같아 보이지만 이런 단호한 태도가 결국 여러분의 삶을 더 행복하고 평화롭게 만들어줍니다. 나를 우선으로 두는 것은 이기적인 행동이 아니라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기 위한 첫걸음인 것입니다. 둘째, 완벽하려고 하지 마세요. 무례한 사람들은 종종 우리의 성실함이나 완벽주의를 이용합니다. 당신이 제일 잘하잖아. 이번에도 맡아줘. 당신밖에 없는데 어쩌겠어. 기억하세요. 여러분은 완벽할 필요가 없습니다. 실수해도 괜찮습니다. 모든 사람을 만족시키려고 애쓸 필요도 없습니다. 특히 모임이나 행사에서 과도한 기대를 받았다면 이렇게 말해보세요. 이번에는 다른 분께도 기회를 드리면 어떨까요? 셋째, 감사하지 않는 사람들과는 거리를 두세요. 여러분의 친절을 당연히 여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머, 이거 고작 이 정도야? 좀 더 도와줄 수 있잖아. 라고 말하는 사람들과는 과감히 거리를 두세요. 진심으로 감사할 줄 아는 사람에게 에너지를 쓰는 것이 훨씬 보람됩니다. 넷째, 하루에 한 번은 나를 위한 시간을 가지세요. 책을 읽거나 산책을 하거나 좋아하는 드라마를 보는 것처럼 작은 일이라도 나를 위한 시간을 꼭 마련하세요. 예를 들어, 오늘은 혼자 시간을 보내고 싶어요. 지금은 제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런 말을 당당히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은 바로 여러분 자신입니다. 나를 우선으로 여기는 시간을 통해 더 행복하고 충만한 삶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다섯째, 건강한 이기심을 가지세요. 단순한 이기심과 자기 사랑은 다릅니다. 건강한 이기심은 나를 보호하고 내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예를 들어 손주들에게 모든 시간을 쓰는 대신 가끔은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가져보세요. 이번에는 제가 먼저입니다. 제 건강과 행복이 중요하거든요. 이렇게 말하며 자신을 돌보는 것은 결코 이기적인 행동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신의 삶을 더 풍요롭고 행복하게 만드는 중요한 선택입니다. 무례한 사람들에게 진정한 복수를 하는 방법은 내 삶을 멋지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들이 원하는 것은 바로 여러분의 반응과 에너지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에게 휘둘리지 않고 여러분의 삶을 더욱 멋지게 만들어 가세요. 예를 들어 무례한 말을 듣고 마음이 상했지만 그 덕분에 취미 생활을 시작했어요. 친구의 무례함에 거리두기를 했더니 더 좋은 친구를 만났네요. 마지막으로 소중한 사람들에게 시간을 쓰세요. 여러분을 진심으로 아끼고 존중하는 사람들과 함께 좋은 시간을 보내세요. 친구들과 함께 차를 마시거나 가족들과 식사를 하며 추억을 쌓는 것이야말로 인생의 진정한 승리입니다. 이렇게 작은 순간들이 결국 여러분의 삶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무례한 사람들에게 발목 잡혀 살 것인가, 아니면 그들을 뛰어넘어 더 높이 비상할 것인가. 여러분이 후자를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은 너무나 소중하니까요. 누군가의 무례함에 낭비하기엔 너무나 아까운 삶입니다. 서로의 경험을 나누면서 우리 모두 함께 성장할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